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도와드릴 최솔 목사입니다. 오늘은 룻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룻기는 작자 미상입니다. 기록 연대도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다윗의 이름이 마지막에 나오는 것으로 보아 적어도 다윗 시대이거나 그 이후에 기록된 것은 확실합니다. 룻기의 주제는 시어머니를 잘 모시지 못하는 며느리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어느 이방 여인과 이스라엘 남자가 한눈에 반하게 된 러브스토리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다윗의 조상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관한 옛날 조상들의 이야기일까요? 아마도 룻기의 주제를 한마디로 정의해보자면 그리스도의 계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룻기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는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암흑과 무질서, 부도덕, 영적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룻기에는 단 한 명의 악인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고부 갈등은커녕 며느리들이 시어머니를 봉양하겠다고 따라 나섭니다. 노사관계의 갈등은커녕 보아스와 그의 일꾼들은 만나자마자 서로 축복의 인사부터 나눕니다. 과부인 이방 여인을 무시하기는커녕 보아스는 룻에게 이삭을 주을 수 있도록 온갖 배려를 해줍니다. 이들 모두가 사사시대의 사람들 같지 않게 선한 행동을 합니다. 죄악된 시기에 보석 같은 이들의 이야기가 바로 룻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룻기의 주요 등장인물은 나오미, 룻, 보아스 등 세 사람입니다. 룻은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이방 모압 여인입니다. 또한 늙은 시모를 모셔야 하는 과부입니다. 그러나 최악의 조건을 지녔음에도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나오미는 하나님의 징계를 피해 이방 땅으로 갔으나 후에 다시 하나님을 찾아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보아스는 친족으로서 할 수 있는 기업 무를 자의 의무를 다하고 그것을 뛰어넘어 엘리멜렉의 자손을 이어주는 역할까지 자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세 사람의 아름다운 삶의 결과로 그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다윗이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은 서로에게 유익을 주기를 원함으로 결국 온 인류를 구원하는 일에 간접적으로 참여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는 중심에는 놀랍게도 이스라엘 여인이 아닌 모압 여인 룻이 있었습니다. 구약 중에서 여성의 이름으로 제목이 된 책은 단 두 권입니다. 하나는 룻기서이며 또 하나는 에스더서입니다. 그러나 이방 여인 룻이 이스라엘 여인보다 훨씬 더 고귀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룻기에서의 하나님은 이방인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차별을 두지 않고 은혜 베푸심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룻기를 잠언 뒤에 배열합니다. 룻기에서 보아스가 룻에게 현숙한 여자라고 말하는데 잠언 31장은 현숙한 여인의 모델이 바로 룻이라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룻기에서 현숙한 여인인 룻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룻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 룻이라는 여인이 왜 현숙한 여인으로 불렸는지를 질문하며 룻기를 통해 이 놀라운 여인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